어, 오늘 배울 내용은요, 페이지 칠십육 페이지 본문 첫 번째 시간입니다. 제목은 Time for Digital Detox라는 건데요. 우선 살펴보면요, 디지털 디톡스. 디톡스라는 것은 어, 우리 일상생활에서 독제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안 좋은 것을 순화시킨다, 순화라고도 표현할 수 있겠고요. 어, 보겠습니다. 우선 디톡스는 인체 유해 물질을 해독한다. 해독하는 겁니다. 해독하는 거. 디지털 중독 치유를 위해서 디지털 분야에서 적용하는 디톡스 요법을 디지털 디톡스라고 하는데, 어, 쉽게 표현하면 디지털 제품, 특히 뭡니까? 학생들한테는 스마트폰이죠. 스마트폰을 어떻게 한다? 어, 스마트폰을 멀리에서, 멀리에서 집중력을 키우는 겁니다. 집중력을 향상시키는 것을 우리는 어, 디지털 디톡스라고 불러요. 어, 선생님이 이거 네이버에서 찾아본 글이고요. 여기서 또 알아볼 게 time for입니다. time for는요, 어떻게 해석하는 게 가장 좋냐면요, time for는 뭐뭐 할 시간이라고 표현하는 게, 혹은 뭐뭇을 위한 시간, 이렇게 해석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어, 디, 디지털 디톡스를 할 시간이다. 우리 디지털 기계들을, 제품들을 멀리하고 우리 집중력, 생활에 대한 집중력을 높이는 그런 시간이다 라고 이해하시면서 찾아보면 되겠죠. 일 번 보겠습니다. 선생님이 Hi student, 안녕 여러분. When you wake up, when you는요, when은 뒤에 보면은 여기 쉼표가 있죠. 쉼표가 있다는 것은 뒤에 뭐가 온다? 문장이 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when 쭉 간 다음에 여기 문장이고 여기 쉼표, 그 다음에 또 문장이 이렇게 오는 구조예요. 이때는 문장이 두 개 쓰이기 때문에 이 when이 붙은 것은 어, 이렇게 when이 뒤에 문장을 끌고 오는 구조죠. 그래서 when은 여기서 뭘로 쓰인다? 접속사로 쓰이고요. 뒤에 문장을 끌고 옵니다. 이때 접속사로 쓰일 때는 의문사가 아니라 접속사일 때는 뭐뭐 할 때, 뭐뭐 할 때입니다. You wake up. Wake up은 일어나다, 기상하다 이런 뜻입니다. 잠에서 깨는 거예요. 기상하다. 그래서 너 잠에서 깰 때, in the morning, 아침에 잠에서 깰 때, 뭐뭐 할 때, 이제부터 본 문장이 나옵니다. What is the first thing you do? 우선 what 무엇이냐? The first thing. First thing은 사물 혹은 것 이렇게 해석하시는데 여기서는 어, 행동 이렇게 해석하는 것도 괜찮아요. 그래서 너의 첫 번째 행동은 무엇이냐? 첫 번째 하는 것은 무엇이냐? 여기서 보시면 뒤에 뭐가 옵니까? You do라고 해서 주어 동사가 왔어요. Thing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thing, 다, thing은 우리 앞에 명사, 얘를 우리는 정확히 선행사라고 부르고요. 선행사 다음에 주어 동사가 왔다라는 것은 백 퍼센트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패턴을 보세요. The first thing 이라고 하는 명사가 오고 you do 라고 하는 주어 동사가 오면 어, 좀 이상하네? 그럼 뭔가 안 보이는 겁니다. 이상하면. 우리가 배운 문법하고 좀 다르다. 그럼 뭐가 돼 있다? 생략이 돼 있는 거야. 그래서 thing이기 때문에 뭐와 뭐가 that이나 which라는 목적격 관계 대명사가 생략이 돼 있는 구조입니다. 패턴 보셨죠? 선행사, 명사 있고 뒤에 주어 동사가 쫓아온다. 그러면 뭔가 생략돼 있다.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됐다. 해석할 때는 관계대명사부터 뭐 관계대명사 어, 구문부터 먼저 해석합니다. 너가 하는 첫 번째 것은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 문장을 체크해 주시고요. 첫 번째 중요한 건 바로 when 접속사가 나온 문장. 그래서 when 나오면 뭐뭐 할 때 라고요. 그 다음에 어, 여기 쉼표가 있다는 것은 접속사라는 것을 확실히 가르쳐주는 증거가 됩니다. 그 다음에 뒤에 What is the first thing you do? 라고 하죠. 여기서 thing, first thing을 아까 우리 행동이라고 했는데 행동의 단어는 뭔지 아십니까? 어, 외워놓으십시오. Behavior입니다. Behavior. 그렇죠? 이거 행동이란 뜻이고요. 어, 이, 이 단어는 behave, 행동하다라는 단어의 의 명사 형태입니다. 행동. 그래서 the first behavior you do. 너가 첫 번째로 하는 행동은 무엇이냐? 이렇게 물어봐도 된다는 거. 되셨죠? 그 다음에 여기 wake up은 기상하다인데 우리 뭘로 씁니까? Get up. Get up으로 많이 쓰죠. Get up. 넘어갈게요. 두 번째입니다. Do you read S N S postings? Postings는, posting은 게시물이라고 해석하는 게 가장 좋고요. 에스엔에스라고 하죠. 에스엔에스는 뭐다? Social Network.
그 다음에 서비스입니다. 바로 사회, 사회 연락망이에요. 사회 연락망, 사회관계 연락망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Social, 어, 얘는 society에서 왔고요. 사회란 뜻입니다. 그래서 society는 사, 사회라는 뜻이고요. 어, social하면 사회의, 네트워크는 연락망, 서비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어, do you read S N postings? 라면은 이렇게 쓰고요. 여기 S 붙였다. 게시물들을 어디에? 이 스마트폰에 게시물들을 읽느냐. 뭐 중요한 건 없고요. 에스엔에스가 뭐의 약자라는 걸 알아두면 나중에 어, 상식 문제에서 유리할 겁니다. 삼 번 보겠습니다. Imagine 앞에 주어가 있다 없다? 없다. 주어가 없고 동사가 바로 나왔다. 이거는 뭐다? 명령문에서 뭐뭐 해봐라, 해보세요 라는 뜻입니다. 상상하다 라는 뜻입니다. Imagine은 상상하다. 어, 명사 형태는 비슷한데요. Imagination 바로 상상이고요. 알아두시면 뭐 모양 형태 비슷하기 때문에 바로 어, tion을 붙이면 되는구나 라고 하시면 되겠고요. Your smartphone is not near you. Near는 가까이. 요 뒤에 거랑 붙습니다. 혹은 근처에 라는 뜻이죠. 너의 근처에 너의 스마트폰이 없다고 생각해봐라. 그쵸? How do you feel? 너 어떻게 느낄 거야? 여기서 나오는 것은 여기서 좀 near 좀 신경 쓰겠습니다. 단어 중에서요, near 란 뜻인데요. 어디 어디에 가까운 이란 뜻으로 전치사로 쓰이고요. 그 다음에 가까이라는 부사로도 쓰입니다. 뭐랑 비교하려면요. 바로 비교해야 될 게 바로 nearly라는 겁니다. Nearly, near, near, near 다음에 ly 붙이니까 얘가 의미가 달라져요. 뜻이 뭐냐면요. 거의라는 뜻이 됩니다. 거의. 자, nearly 비교해 두시고요. 사 번 보겠습니다. Student, 학생 여러분, please check items on the list that are true for you 라고 합니다. Please check, check 같은 경우는 이거는 확인하다. 그래서 우리 이거 체크 같은 경우는 일상생활에 많이 쓰이죠. 야, 너 내일 소풍 가는데 체크 좀 잘해. 너 갈 때 학교 너 끝나고 집에 갈 때 그거 우리 불 껐나 안 껐나 체크 좀 해봐. 바로 확인 좀 해봐 이런 뜻이고요. 아이템은 아까 말한 것처럼 things랑 약간 비슷합니다. 물건들, 그쵸? 그래서 항목들, 물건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 아니 예, 물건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우리 또 아이템이라고도 하죠. 그쵸? 아이템. 근데 여기서는 어, 물건들 이렇게 할게요. 물건들 on the list. 리스트는 목록이죠. 목록에 있는 물건들을 체크해봐라. 어, 여기서 우리가 좀, 좀 리스트와 관련되어 가지고 좀 자주 쓰이는 걸 한번 볼 텐데요. 바로 어, 리스트 우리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블랙리스트. 블랙리스트는 뭐냐면 찍힌 명단이에요. 찍힌. 무슨 말이냐? 뭐 하려고 했는데 쟤 말 안 들어. 쟤는 안 되겠다. 이렇게 해놓은 것을 우리 블랙리스트라고 하고요. 이 사람들은 불, 어, 뭡니까? 약간 불이익을 받죠. 그래서 막, 어, 리뷰 같은 것도 보면은 하도 너무 사람들한테 불만을 많이 표출하고 별점 테러 하니까 그런 사람들은 블랙, 블랙리스트에 올라갑니다. 그래서 물건 살 때도 제약을 받게 되겠죠. 반대말이 뭡니까? 화이트리스트예요. 애들은 특혜를 받는 겁니다. 애들은 너무 뭐 무슨 뭔가를 좋은 일을 해가지고 화이트리스트 거기에 반대로 특혜를 받는 거고요. 그렇죠? 어, 영화 중에서요, 어, 쉰들러 리스트라는 게 있습니다. 음, 쉰들러 리스트 아주 옛날 영화예요. 얘는 뭐냐면 이때는 쉰들러 목록인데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냐면 나치, 즉 예전 독일 시대에 나치에, 나치에 의해서 학살받던 유대, 유태인들, 유대인들을 뭐합니까? 구한 영웅이에요. 엄청 많은 사람들 영웅. 그 쉰들러 리스트의 이 리스트의 목록은 바로 유태, 그 사람이 구한 유대인 목록을 말합니다. 영화 제목입니다. 쉰들러 리스트라고. 여기 보시면 인데 뒤에 보시면 이제 on the list라고 나왔는데요. 어, 지금 명사가 두 개 나왔습니다. items가 나왔고요. The list가 나왔는데 여기 보시면 that이 나왔죠. 그 다음에 are true for you라고 나왔는데 이거 별표를 치겠습니다. 이 문장은 나올 확률이 크다. 어, please check 앞에 체크가 나왔고 뒤, 앞에 뭡니까? 주어가 없어요. 그래서 얘도 어, 명령문입니다. 그래서 체크해 보세요. 확인해 보세요. 아이템을 on the list that are true for you. 여기서 true는 밑에 해석한 것처럼 뭐뭇에 해당하는 혹은 뭐뭇에 알맞는 이런 뜻으로서 같은 단어로는 fit 하고요. 혹은 suitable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for you, 당신에게 맞는 뭡니까? 아이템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 that은요. 누구랑 연결돼 있다? 얘랑 연결되어 있습니다. items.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요. 얘가 선행사입니다.
근데 얘가 어디 있다? On the floor, on the list. 목록 위에 있는 아이템들. 그래서 이런 게 어렵습니다, 사실. 바로 앞에 있는 게 명사가 있어서 맞는 것 같은데, 어, 사실 on, on, 얘는 뭡니까? 부사예요, 부사, 부사, 부사. On the list. 왜냐면 전치사가 붙어 있으면 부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부사기 때문에 약간 위치가 자유로워요. 그래서 이 선행사하고 that 사이, 관계대명사 사이에서 딱 쓸 수 있다는 거죠. 이런 게 바로 영어에서 어려운 겁니다. 영어에서 어려운 부분. 어려운 부분. 문제는 어떻게 나오냐면요. 바로 선생님 같았으면은 여기를 바꿉니다. 여기. 어디를 바꾸냐? 바로 이 애를 바꿉니다. 얘를 뭘로? is로 바꿔버려. 그러면서 틀리게 만들어버립니다. 틀려요. 왜냐하면 are가 된 이유는 바로 이 items s 때문에 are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 어렵겠죠. The list는 그냥 아무것도 안 붙었기 때문에 is 써도 사람들이 헷갈려 버린단 말입니다. 그래서 바꾸는 것은 뭘로? is로 바꿔. 근데 정답 뭐다? are다. 그 이유는 선행사가 뭘 뭐기 때문에 items s로 끝나기 때문에 are가 돼야 된다. 체크 백 퍼센트. 아, 무조건 이거 나옵니다. 나옵니다. 그러면 that 다음에 동사가 나왔다. 주격 관계 대명사예요. 그쵸? 그래서 좀 아까 비교해야 될 게, 어, 선행사, 그 다음에 that, 그 다음에 비동, 동사가 나왔다. 얘는 뭐다? 주격 관계대명사. 선행사 다음에 나와도 되고 안 나와도 되는데 거의 다 뭐합니까? 아이고, 죄송합니다. 거의 다 생략을 합니다. that 생략돼 있고요. 그 다음에 주어 동사일 때 얘는 아까 우리 뭐라고 정리했었죠? 목적격 관계대명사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선생님이 지금 문제 하나 가르쳐줬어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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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나온다. 음. 그 다음에 true, true for you는 당신에게 맞는, 여기서는 true는 맞는, 해당되는 것을 했습니다. 그쵸? 근데 여기서 아이템은요, 어, 물건이 아니고 보니까 항목이네, 항목. 그래서 이제 질문을 합니다. 밑에서 질문을 하고요. 그 질문에 내가 얼마나 해당되는 이거를 찾는다. 그래서 여기서는 things보다는 그냥 항목으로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첫 번째를 물어봅니다. 이제 items 중에서 첫 번째, 이제 아이템을 물어보는데 그 중에서 첫 번째가 바로 Are you addicted to your smartphone입니다. 여기서 외워야 될 것은 be addicted to 다음에 명사, 동명사가 나온다.
첫 번째는 나오는 게 바로 addicted가 나오겠죠. 그 다음에 to, to가 나오는데 여기서는 전치사로 나옵니다. 그래서 뒤에 명사하고 동명사가 나오는 겁니다. Your smartphone. 너의 스마트폰에 중독되어 있나요? 라는 것인데 거의 뭐 거의 다 중독되어 있죠. 어, 여기서 동명사를 한번 찾아볼게요. 스마트폰 보는 거에 중독되어 있나요? 이렇게 볼 수 있죠. 이거 좀 지우고요. 어, 스마트폰 보는 거에 중독되었나요? 물어보려면 라고 하면은 어떻게 하냐면 Are you 어, addicted to 다음에 보는 것, 보는 것에, 보는 것 하면 watching 하면 되겠죠. 스마트폰 이렇게 써주면 되겠다. 그래서 이때는 그냥 your smartphone이라는 명사가 나온 거고요. 이때는 뭐다? watching이라는 동명사가 나왔다까지 체크해 주시면 동명사 to 다음에 동명사 나오는 거, to 다음에 뭐가 나온다? 명사 나온 것까지 다 체크가 되겠죠. Without my smartphone에도 전치사입니다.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 명사나 혹은 동명사 오면 되는데 여기서는 명사가 왔죠. 나의 스마트폰 없이, 뭐뭐 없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with는 뭐뭐와 함께 라는 뜻이라면 반대로 어, without 같은 경우는 out이 붙어서 뭐뭐 없이, 스마트폰 없이 I, I feel, feel 다음에는 형용사가 온다. 그래서 uncomfortable에서 A, B, L, E로 끝나죠. 형용사가 온 겁니다. comfortable은 편안한, un이 붙으면 부정이 됩니다. 그래서 편안하지 않는다. I feel uncomfortable 하면 나는 불편하게 느낀다. I take my smartphone into the bathroom. Take A into B입니다. Into는 뭐뭐 안으로 라는 뜻이고요. Bathroom은 화장실이죠. 화장실 안으로 내가 스마트폰을 가지고 간다. 그럼 중독이래요. 됐죠? 내가 중독인 거 어떻게 찾냐고요? 스마트폰 없으면 uncomfortable. 기분이 안 좋아. 그러면 중독이야. I take my smartphone into the bathroom. 나 화장실에 스마트폰 들고 간다. 중독이다. 선생님도 중독이고 여러분도 중독인 확률이 클 겁니다. 그렇죠? 칠 번 보겠습니다. 여기서는 이 to 부정사가 보여야 되고요. 이 to 진주어 가지고 구문입니다. 의미상의 주어는 없네요. It is more enjoyable. Enjoyable에서 좀 지우고요. 어, 여기서 enjoy는요, 즐기다 라는 뜻이고요. 여기에 able이 붙어서 즐거운 이런 뜻입니다. 뭐, 좀 더 즐거울 거야. 뭐가요? To spend time on my smartphone. 여기서 보시면 중요한 부분이 나옵니다. Spend, 시간 혹은 돈, on이 붙는다. 동명사. 그래서 여기서는 명사랑 동명사인데 명사가 왔죠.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뭐다? On이다. 그래서 여기도 나올 거 체크해 줍니다. 체크, 체크. On이다, on이다, on이다. 만약 얘를 in이다 하면 틀렸고요. for다 이렇게 해도 틀립니다. 그 이유는 어, spend하고는 on이 친하다. 해석할 때는 진주어부터 먼저 해석하죠. 가주어는 해석 안 씁니다. 그래서 어, 내 스마트폰에 시간을 보내는 것이 뭐다? 좀 더 즐겁다. Than with than 뭐뭐보다라는 전치사고요. 뒤에 명사가 왔네요. With friends에서 명사 구가 왔는데 친구들보다 내, 친, 내 스마트폰을 보는데 시간을 쓰는 게 뭐한다? 더 편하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more고요. Than 이렇게 하면 됩니다. More than, more than 구문이야. 그래서 비교급 구문도 됩니다. 그래서 칠 번도 별표. 그래서 more than 구문, more 이것보다 than 이거 이런 구문이고요. 그래서 than이 들어가고 more이 들어간다. 그 다음에 to부정사 to, to spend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 on이 나온다. 그 다음에 여기 enjoyable, enjoyable은 is다, is랑 같이 나오는 형용사가 나온다. 됐죠? 비동사가 있기 때문에 여기 형용사로 들어간 겁니다. 체크할 게 너무 많습니다. 그 다음 오늘 마지막 구문입니다. 지금 이번 시간에 I often check. Often은 자주 혹은 대개 혹은 종종 이런 뜻이고요. 나는 자주 체크 확인한다 라는 뜻인데요. 어, 여기서 지금 체크된 게 빈도부사의 위치입니다. 비동사, 조동사 뒤에 쓰이고요. 일반 동사 앞에 위치한다. 체크는 비동사도 아니고 조동사도 아니기 때문에 나머지 일반 동사가 되기 때문에 일반 동사 앞에 존재한다. 그래서 외워둘 게 빈도부사의 위치는 비동사, 조동사 뒤, 비도, 비조 뒤, 비조 뒤, 일 앞 이렇게 외워주시면 되겠죠. 비조 뒤, 일 앞, 비조 뒤. 어, 여기는 일반 동사니까 앞. 나는 자주 에스엔에스 포스팅을 확인한다. While studying. 팔 번도 별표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while studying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while 다음에 동사 ing가 붙으면 바로 뭐뭐 하는 동안에 라고 해석되는데요. 이 ing는 동명사가 아닙니다. 이때는 현재 분사입니다. 그래서 얘를요, 우리는 뭐라 부르냐면 분사 구문이라 불러요. 원래는 어떻게 했냐면, 원래는 while 그 다음에 주어 그 다음에 비동사 그 다음에 현재 분사가 주어가 문장에서 일치하면 주어 생략, 비동사 생략해서 바로 while 현재 분사로 줄여서 쓰는 겁니다. 이 while 현재 분사를 줄여서 쓰는 것을 우리는 분사 구문이라고 써요. 주어가 뭐야? 문장 안에서 같을 때. 네, 이렇게 이렇게 줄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while studying은요, 여기서는 보니까 I죠, 주어가. 그래서 while I am studying 주어, 그 다음에 비동사 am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ing 형태로 현재 분사가 나왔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사실 얘는 while은 접, 전치사로 쓰이지 않아요. 전치사가 아니에요. 접속사만 쓰여요. 접속사라는 것은 뒤에 문장이 오는데 주어하고 비동사가 하도 계속 나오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걸 생략하기 생각해서 생략. 생략하는 조건은 뭐다? 주어가 앞에 문장이랑 달라야 된다. 아, 같아야 된다. 같아야지만 생략이 가능합니다. 다르면 생략 못해요. 그쵸? 그래서 이 분사 구문이 나온다. 여기에 ing 형태가 나왔다는 거 별표. While study 하면 틀립니다. studying이 돼야 돼요. 그 이유는 주어 비동사 ing 현재 주어 비동사 ing 형태, 현재 진행형 형태였었어요. 그래서 while은 이때 뭐 한다? 뭐뭐 하는 동안에. 공, 내가 공부하는 동안에 내, 나는 SNS 포스팅을, 게시물을 자주 확인한다. 이것도 뭐라고요? 바로 위에 있는 아이템 중에서 어, 내가 지금 여기 중독돼 있나라는 것을 체크하는 과정입니다. 됐습니까?